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22장 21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2장 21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22장 21절로 34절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반 지파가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우리가 제단을 쌓은 것이 돌이켜 여호와를 따르지 아니하려 함이거나 또는 그 위에 번제나 소제를 드리려 함이거나 또는 화목제물을 드리려 함이거든 여호와는 친히 벌하시옵소서.
우리가 목적이 있어서 주의하고 이같이 하였노라. 곧 생각하기를 후일에 너희의 자손이 우리의 자손에게 말하 이르기를 너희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
너희 르우벤 자손 갓 자손아, 여호와께서 우리와 너희 사이에 요단으로 경계를 삼으셨나니 너희는 여호와께 받은 분깃이 없느니라 하여 너희의 자손이 우리 자손에게 여호와 경외하기를 그치게 할까 하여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가 이제 한 제단 쌓기를 준비하자 하였노니 이는 번제를 위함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함도 아니라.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 우리의 번제와 우리의 다른 제사와 우리의 화목제로 섬기는 것을 우리와 너희 사이와 우리의 후대 사이에 증거가 되게 할 뿐으로서 너희 자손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여호와께 받은 분깃이 없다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말하였거니와 만일 그들이 후일에 우리 자손아 우리 후대에게 이같이 말하면 우리가 말하기를 우리 조상이 지은 여호와의 제단을 거역하노라. 이는 번제를 위한 것도 아니요 다른 제사를 위한 것도 아니라 오직 우리와 너희 사이에 증거만 되려 할 뿐이라.
우리가 번제나 소제나 다른 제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제단을 쌓음으로 여호와를 거역하고 오늘 여호와를 따르는 데 대해서 돌아서려는 것은 결단코 아니라 하리라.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 제사들 곧 이스라엘 천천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에게 이르되 우리가 오늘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 줄을 아노니 이는 너희가 이 죄를 여호와께 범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너희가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여호와의 손에서 건져내었느니라 하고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와 제사장들이 자손과 갓 자손을 따라 길르앗 땅에서 가나안 땅 이스라엘 자손에게 돌아와 그들에게 보고하매
그 일이 이스라엘 자손을 즐겁게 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거주하는 땅에 가서 싸워 그것을 멸하자 하는 말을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그 제단을 엣이라 불렀으니 우리 사이에 이 제단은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되시는 증거라 함이었더라. 아멘. 할렐루야. 성탄 후 첫 번째 맞는 새벽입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 얼굴 한번 보실까요? 네. 성탄의 기쁨이 여전하신 것 같으시죠? 네. 좀 전에 제가 이 말씀을 드리기 전에는요, 성탄의 기쁨이란 조금도 없는 분들처럼 <laughs> 계셨거든요. 네. 여러분 표정을 통해서, 여러분 삶을 통해서 우리의 소망 되시는 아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환하게 웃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이 하지도 않은 말을 가지고 누군가에게 오해를 받은 적이 있으신가요? 반대로 여러분이 누군가의 겉모습이나 상황만을 보고 오해를 해본 경험은 없으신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종종 의도치 않게 오해 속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 어떤 행동 하나, 때로는 침묵조차도 오해의 씨앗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해가 풀리지 않아서 상처가 되고 그 상처는 벽이 되고 또 결국에는 그 오해로 인해서 공동체가 무너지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의 심각한 오해의 사건이 등장합니다. 요단강 동쪽에 정착한 르우벤, 갓, 그리고 므낫세 반 지파가 제단을 쌓았고 이를 본 요단강 건너편에 있는 지파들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를 하려 한다고 오해를 하고 곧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갈등의 끝이 전쟁이 아니라 이해와 화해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본 말씀은 오해와 갈등, 이 갈등이 일상적인 우리의 삶과 가정 그리고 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하나님의 해법입니다. 오늘 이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오해는 어떻게 생기는지, 그리고 그 진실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드러나야 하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평화는 어떻게 회복될 수 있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단강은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왜 특별한 의미를 갖냐면 약속의 땅과 광야를 나누는 경계가 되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되어서 역사적으로 전환되는 지점이 바로 이 요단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이 강이 형제 간의 단절을 상징하는 경계가 될 수 있는 위기에 있습니다. 요단강 근처에 도착한 그 세 지파가 큰 제단을 쌓자 하나님께서 명하신 성막 앞에 있는 제단 외에 또 다른 제단을 세움으로 우상 숭배의 상징이 될 수 있다라는 오해를 하고 전쟁을 준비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어떤 것이냐면 오해는 대단한 이유를 가지고 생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은 지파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제단에서 제사를 지은 적도 없습니다. 그저 제단을 쌓았다라는 그런 외적인 행동만으로 그들의 신앙 전체를 의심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오해는 그들의 잘못된 신앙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공동체를 보호하려는 열심이었고 하나님을 향한 의로움에서 나온 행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신앙적인 동기에서 비롯된 행동일지라도 사실을 듣기 전에 판단하는 순간, 무엇이 사실인지 듣기도 전에 판단하는 순간 오해는 불필요한 갈등과 상처를 낳게 됩니다. 이 장면은 오늘날 우리 안에서도 자주 일어나는 상황입니다. 한마디 말, 어떤 행동 하나, 또 침묵이 오해를 살 수 있습니다. 심지어 신앙적인 이유와 생각들이 달라서도 이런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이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이 전부인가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하나님이 전부세요? 아닙니다. 저도 말씀을 준비할 때 성경을 볼 때마다 새롭게 발견한 하나님을 보거든요. 우리가 경험한 신앙의 체험이 전부입니까? 그것조차도 아닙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말씀이 전부이냐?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다양성은 존중되어야 하지 그것이 각자의 기준이 되면 서로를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해옵니다. 오해는 언제든 생길 수 있기에 조금 더 조심하고 더욱 더 듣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오해는 빠르게 번져갔습니다. 이스라엘은 전쟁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먼저 말을 들으려는 수고를 선택했습니다. 제사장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를 중심으로 한 10명의 대표단이 동쪽 지파를 찾아가 이유를 묻습니다. 그러자 동편 지파에서 입을 열어 본문 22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본문 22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 전능하신 자 하나님 여호와께서 아시나니 이스라엘도 장차 알리라. 이 일이 만일 여호와를 거역함이거나 범죄함이거든 주께서는 오늘 우리를 구원하지 마시옵소서. 아멘. 본문 22절의 처음을 보면 반복되어 두 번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온 비느하스 제사장과 10명의 대표단을 보고 겁을 먹어서 이렇게 말을 반복한 건가? 그렇기도 싶고요. 아니면 자신들의 신앙을 확신 있게 이야기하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은 자신들의 행동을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해명했다라는 겁니다. 전능하신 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것에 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의 중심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의도를 다 알고 계신다. 그 의도를, 그 마음을 너희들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다시 이 말씀을 설명드리면 사람의 판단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진실되게 서 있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어지는 본문 23절의 말씀을요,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따르지 않고 등을 돌리려고 이 단을 쌓은 것이 아닙니다. 또 드리는 이 단을 번제와 곡식 제사와 화목 제사를 드리는 제단으로 사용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우리가 만일 이 단을 제단으로 쓸 목적으로 쌓았다면 주님께서 벌써 우리를 벌하셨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제단이라고 하면 이미 벌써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들은 제단이 예배를 위한 것이 아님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그 목적은 후대가 자신들을 여호와의 백성에서 제외할까 두려워서 신앙의 증거로 제단을 쌓았다고 그 의도를 분명히 설명합니다. 여기서 또 하나의 중요한 교훈을 얻습니다. 진실은 사람 앞에서 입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드러내야 한다.
그렇습니다. 사람은 오해할 수 있고 우리의 동기를 잘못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참된 동기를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때론 억울한 일을 당하고 오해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너무 급히 해명하거나 사람의 인정을 구하려고 애쓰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은 옳게 판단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서 있다면, 우리가 진실하게 서지 않기 때문에 문제인 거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서 있다면 그것은 가장 강력한 방어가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말과 행동의 목적이 하나님을 향해 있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진실을 밝히 드러내 주실 것입니다. 동편 지파의 고백은 단순한 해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말 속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공동체에 대한 충심, 그리고 후대를 위한 신앙적 책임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들은 비느하스와 각 지파의 대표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본문 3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사장 비느하스와 그와 함께한 회중의 지도자들 곧 이스라엘 천천의 수령들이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과 므낫세 자손의 말을 듣고 좋게 여긴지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볼 단어는요, 듣고 좋게 여겼다입니다. 만약 그들이 말을 끝까지 듣지 않았다면, 이미 정해진 결론을 가지고 나왔다라고 하면 이 사건의 끝은 분명히 전쟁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대표들은 듣고 그것을 좋게 여길 수 있었던 것, 바로 경청했고 그들의 중심을 이해했고 그 제단이 우상 숭배가 아니라 신앙의 증거물이라는 그들의 설명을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결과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전쟁은 멈추었고 하나님의 이름은 찬송받으셨고 공동체는 다시 회복되었습니다. 본문 33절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그 일이 즐겁게 하여 하나님을 찬송했다고 기록되어 있고, 본문 34절에서 그 제단의 이름을 증거라는 뜻을 가진 에스로 불렀습니다. 이는 이 제단이 여호와께서 우리 사이에 계심을 증거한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증거가 된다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결국 그 제단은 분열의 상징이 된 것이 아니라 신앙의 일치를 증거하는 표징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화해는 어떻게 시작되는 것일까요? 바로 경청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믿음의 대화, 하나님을 의식하는 진실된 소통이 있을 때 진정한 화해가 가능한 것입니다. 오해를 풀기 위해서 변명보다 이해를, 자기 주장보다 진심을, 판단보다 듣는 귀가 먼저 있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과 교회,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회복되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서로를 믿음으로 대하고 끝까지 들으려고 한다면 오늘 본문처럼 갈등은 찬양이 될 것이고 오해는 증거가 될 것이고 분열은 연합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결단은 이것입니다. 주님, 제가 먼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해를 풀기 위해 듣고 대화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런 신앙의 태도가 우리 각 사람과 교회 안에서 세워질 때 이스라엘 지파들이 요단강 양편으로 나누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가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 하나 되는 공동체의 기쁨이 우리 교회 안에, 여러분 삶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 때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해와 갈등이 아니라 경청과 화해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진실은 사람 앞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러나야 한다는 것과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답게 화해의 도구로 살아가야 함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서 진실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시선을 의식하며 언제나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어서 기도할 때 경청하고 이해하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쉽게 누군가를 판단하지 않고 끝까지 듣고 이해하려는 겸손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말보다는 듣는 마음을 주시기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공동체에 화해와 연합의 은혜를 부어달라고 기도할 때 가정과 교회 모든 관계 안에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주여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